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시다 이렇게 말할 때 여기에는 몇 가지 뜻이 포함되어 있지요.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라고 할 때 하나님은 말씀하신 바를 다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흘려보내시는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선택하심에는 변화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군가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의 선택하심에는 변화가 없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라고 하는 두 번째 뜻이 됩니다. 하나 더 살펴볼까요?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변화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에는 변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 이 뜻에, 담, 어, 뜻에 담긴 세 가지 의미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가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하나 경험할 때뿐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또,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목전에서 또, 또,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아니하는 믿음의 모습, 삶의 모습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살려달라고 사정해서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셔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택함에 변함없이 그들을 도우시고 살려주었더니 다시 살만해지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또 아프게 하는 그 행동을 저질렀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살만해져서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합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 이 절 말씀 보십시다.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아멘. 하나님 앞에서 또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서 칠 년 동안 미디안 사람들의 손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겨주셨습니다. 그랬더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이긴지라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절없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언가 미디안의 그 손에 대항해 보려고 했지만 대항해 볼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산으로 도망갔습니다. 자신들의 그 집에서, 자신들의 마을에서 살지 못하고 목숨 보존하고 살아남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들이 생각하기에는 산에 올라가 산성을 쌓고 토굴을 파고 웅덩이를 만들면 그나마 좀 견딜 수 있겠다, 살아남을 수 있겠다 생각을 하고 산으로 도망하여서 웅덩이, 굴, 산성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그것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킬 수 있었을까요? 오 절 말씀 보십시다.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아멘. 산으로 도망가서 산성을 쌓고 굴을 파고 웅덩이를 만들어서 나름대로 자기 자신들을 지키려고 해보았지만 그 지키려고 만든 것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력이 다 소용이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오 절 말씀 속에서 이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여러분 잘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메뚜기 한 마리만 볼 때에는 우리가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경험에 어렸을 때 메뚜기 잡으러 많이 들로 산으로 돌아다녔습니다. 메뚜기 가지고 놀았지요. 그런데 이 메뚜기가 떼로 바뀌면 하늘을 뒤덮어 그 새카만 메뚜기 떼가 날아다니는 그 모습을 보면, 즉 메뚜기 떼같이 많이 몰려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메뚜기가 휩쓸고 간 그 땅은 살아남아 있는 게 없습니다. 말 그대로 황폐해집니다. 사람이 살 수 없을 정도로 망가집니다. 가나안 땅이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 약속의 땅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정찰꾼 열두 명을 보냈을 때 그들이 그 가나안에서 정찰하며 돌아오며 어떤 것을 가지고 왔습니까? 그 땅의 과일을 가지고 왔지요. 엄청나게 맛있고 엄청나게 큰 과일을 가지고 왔습니다. 풍성한 약속의 땅입니다. 그런데 메뚜기 떼가 들어와 휩쓸고 지나가니 어떻게 됩니까? 그 땅이 멸망받을 정도로 황폐해졌다. 오 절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풍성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니 미디안, 즉 하나님의 징계의 손이 이스라엘 백성을 치게 되니 멸망당할 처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궁핍함에 심해졌다고 육 절은 말합니다. 약속의 땅, 자자손손 그곳에서 행복하게 지낼 약속의 땅인데 궁핍해졌다라고 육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메뚜기 떼같이 올라와 그 땅을 휩쓸고 지나가니 남아나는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궁핍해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육 절에서 궁핍해졌다라고 할 때 이 궁핍하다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는 달랄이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달랄. 뜻이 뭔지 아십니까? 쇠약해지고 아주 아주 낮아져서 비천해졌다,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냥 먹을 것이 없다, 살기가 좀 힘들어졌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사람의 몸이 아주 쇠약해져서 하루하루를 견디기가 힘들어졌고 그들의 삶의 처지가 땅바닥으로 떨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의 발에 밟힐 정도로 비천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처지가 불쌍해도 정말 불쌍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번성함과 하나님 주신 복은 다 없어져 버리고 궁핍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자리에 자리 잡았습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어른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되었고 그 약속의 땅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셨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셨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셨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마음이 변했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불순종했습니다. 반복해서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주면 잠시였습니다. 또다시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했고 불순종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불순종은 복을 저주로 바꾸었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불순종은 복을 저주로 바꿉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은혜 받았고 내가 이렇게 믿음 가지고 살아야지라고 마음에 결심하면 그 결심을 잘 지켜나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 그 마음이 바뀌었을 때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전하셨지요. 너희들이 나를 버렸어? 내가 너희들을 다시 돌아오게 만들겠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오지요. 그 어려움이 보통 어려움이 아닙니다. 궁핍의 어려움, 비천해지고 쇠약해진 이스라엘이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들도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이 쇠약해지고 비천해짐의 모습은 분명 다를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그 은혜에 우리가 불순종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셨던 그 복, 그 은혜가 어떤 모습으로 바뀔 것인가? 여러분 두렵지 않습니까? 그러게 우리는 믿음을 잘 지켜야 합니다. 자, 우리 칠 절 말씀 보십시다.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아멘. 결국 그 궁핍함을 견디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지할 만한 것이 주위에 아무것도 없고 살아갈 길이 보이지 않게 되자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릅니다. 근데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을 찾는다라고 하는 이것이 바로 은혜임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만 부르는 방법 외에 남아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다른 방법이 남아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겠지요. 다른 방법이 남아있었다면 그 다른 방법은 은혜가 아니지요. 인간적인 수단이요 방법일 뿐입니다. 그러나 다른 방법이 없고 하나님 이름을 부르는 방법만이 남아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정말 은혜입니다. 큰 은혜입니다. 자기 자신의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 내 손 보세요. 내가 지금 여기 이렇게 힘들고 아프고 정말 고통 속에 있습니다. 날 좀 봐주세요. 외치는 이것, 하나님의 이름을 다시 부를 수 있는 그것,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이름만 부르는 방법이 내 인생에 남아있다? 그게 은혜입니다. 여러분, 주저 마시고 하나님 이름 부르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은 분명히 돌아보십니다. 그리고 누가 나를 부르는가 살피시고 그 궁핍의 상태에서 하나님의 크신 팔을 내밀어 주시사 건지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든든하게 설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주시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이름을 찾을 때 하나님은 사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은혜지요. 은혜입니다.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렵고 힘든 것들을 경험할 때 무엇 하셔야 되지요? 다른 방법을 찾으셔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할 수 있도록 내가 할 수 있는 믿음의 방법, 말씀이 가르쳐주는 믿음의 길을 따라 나아가는 것, 그게 바로 은혜를 덧입을 수 있는 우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셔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은총을 덧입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궁핍, 그것은 삶을, 사람을 참으로 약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죽음을 생각할 정도로 어렵게 만드는 단어이지요. 그러나 바로 그 궁핍에 처했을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것이 회복의 시작입니다. 기억하게 하시고 궁핍에 처할 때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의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